자, 혜정이와 상훈이가 가위바위보를 합니다. 이긴 사람은 A 계단 올라가고 진 사람은 B 계단 내려간다. 비기는 경우는 없다고 제일 끝에 나와 있고요. 혜정이가 12번 이기고 상원이가 9번 이겼다. 그럼 혜정이라는 애가 있고 상원이라는 애가 있어. 이긴 횟수와 진 횟수를 생각해야 되는데 혜정이는 12번 이겼대. 그럼 상원이가 12번 졌다는 뜻이 있고, 상원이가 9번 이겼대. 그럼 혜정이가 9번 졌다는 뜻이 됩니다. 이긴다면 A만큼 올라간다. 진다면 B 계단만큼 내려간다. 그럼 혜정이의 위치라는 것은 A만큼 12번 올라가고 B만큼 9번 내려간다는 뜻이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혜정이는 처음보다 15계단, 상원이 27계단 내려가 있었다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 혜정이의 위치 변화가 12A-9B라고 할 수 있는데 15계단 내려갔다. 마이너스 15가 된다라는 뜻이 되겠죠. 그래서 3을 약분해서 뭐 4A 빼기 3B는 마이너스 5라고 쓸 수 있다는 뜻이고, 상원이도 결국 내려가 있습니다. 9A 마이너스 12B라고 할 수 있는데 마이너스 27이 된다는 뜻이겠네요. 그래서 3A, 이거 다 적을까 그냥 3A 빼기 4B라는 것이 마이너스 9 이렇게 정리가 된다는 뜻이 되겠네요. 그럼 요거를 이제 풀어주면 끝난다라는 뜻이 되죠. 자, 위에 거 3을 곱할게요. 마이너스 9b는 마이너스 15. 밑에 거는 4를 곱할게요. 그래서 이 두 개를 빼준다면 a는 없어지고 7b라고 하는 것이 36에서 15 빼면 21인가? 따라서 b는 3이 된다는 뜻이 되겠네요. <clears throat> B가 3이니까 3a는 마이너스 12가 넘어가면 플러스 12, 3이 될 거고 a는 1 마무리가 되겠네요.